예, 안녕하세요. 기독교 행정연구소 양영태 목사입니다. 연말정산에 대한 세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세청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그 화일의 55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55페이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면은 공제하는데 뭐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라 기본 공제 대상 되기 위해서 아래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 하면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본인은 나이 요건 상관없고 소득 요건 100만 원 이하 뭐 이런 뭐 하여튼 상관없다 뭐 나와 있죠. 그래서 배우자도 뭐 상관없고 나이 요건 상관없는데 100만 원 이하여야만 해준다. 예, 돼 있죠. 그러니까 사모님께서 100만 원 이상 받았으면은 뭐 월급을 받던 뭐로 받던 수입이 100만 원 이상이면은 공제 안 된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건 기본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직계존속도 100만 원 이하여야 된다라고 나와 있죠. 직계존속 만 6세 이상인데, 그러니까 뭐 직장생활 하면은 거기서 공제를 받으니까, 예, 사모님 건 빼야 되겠죠. 예, 빼야 되겠죠. 아니면은 뭐 60세 이상인데 직장생활에서 월급을 계속 받는다 그러면 그분 것도 공제해서 뺀다 그 얘기인 겁니다. 그분은 거기에서 공제를 받으니까 이거 이중으로 안 된다 그 얘기겠죠. 그러니까 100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뭐 요렇게 저렇게 받아가지고, 예, 그래서 그 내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00만 원 이하여야만 기본 공제 대상에 들어가겠다. 지금 그 얘기가 나와 있는 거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55페이지를 한번 보세요. 자, 그 다음에 56페이지를 보시면 추가 공제 있죠. 기본 공제 받고 나서 공제를 또 해주는 거예요. <laughs> 예, 그러니까 좀 고마운 거죠. 감사한 거죠. 예, 56페이지 위에면 추가 공제죠. 경로 우대자도 뭐 만 70세 이상이고 공제 금액 한 명당 100만 원이다. 그랬죠. 연 100만 원 공제 금액은. 그리고 장애인은 추가로 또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 아이가 만 20세 미만이면은 기본 공제 받고 나서 기본 공제 150만 원이잖아요. 예, 150만 원 기본 공제 받고 나서 근데 그 아이가 장애인이에요. 그러면은 200만 원을 또 빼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총 350만 원이 빼지는 거겠죠. 그래서 요거 추가 공제를 또 빼주는 겁니다. 부녀자인 경우에, 그러니까 이제 사모님이 뭐 이제 혼자서, 예, 이렇게 뭐 일을 하시거나 사역을 하시거나 목회를 하시는 경우에도, 예, 혼자 부녀자인 거죠. 그래서 여자분이 이제 살아가기에는 좀 많이 좀 힘들다, 남자보다 뭐 이렇게 생각해서, 예, 50만 원을 또 빼주는 거죠. 그래서 한부모인 경우, 그래서 이제 뭐 이별을, 사별을 하셨던지 아니면 뭐 이혼을 하신 경우에는 이제 한부모가 되겠죠. 이런 경우에도 또 추가로 또 100만 원을 또 빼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56페이지 보면은 연금 보험료 공제는 한도가 없어요. 국민연금 낸 거는 뭐 낸 대로 다 그대로 공제가 됩니다.
뭐 한 달에 뭐 한 10만 원씩 해서 120만 원, 120만 원 다 빼진 거죠. 한 달에 뭐 20만 원씩 해서 240만 원, 240만 원 전체를 다 빼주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56페이지 세 번째 보면은 개인연금은 근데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연 납부액의 40%만 해가지고 연 72만 원 한도가 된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다 빼주는 게 아닌 거죠. 예, 그래서 40%고 최대가 72만 원까지만 빼주는 거다. 그래서 무조건 뭐 개인연금을 뭐 1년 한 달에 100만 원씩 해가지고 1200만 원 했으면 40% 하면은 얼마입니까? 예, 뭐 얼마 뭐 했는데 그래도 무조건 다 빼주는 건 아니고 40%고 그리고 최대한 해봐야 72만 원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자, 57페이지 보면은 중소기업 뭐 하시는 분은 거의 뭐 없겠죠. 그 다음에 57페이지면은 반가로 5번이 57페이지 반가로 5번 자녀세액 공제 해가지고 자녀 세액 공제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세액 공제는 또 뭐냐면 기본 공제에서 뭐 한 달에 3천만 원 뭐 비과세하고 뭐 목회활동비 빼고 그래서 3천만 원이 본인 소득으로 나왔는데 또 공제를 한다 했죠. 기본 공제 본인 거 150, 아이들 거 자녀들 거 150 빼고 그 다음에 뭐 70세 이상이 60세 이상 뭐 같이 있으면 또 빼고 뭐 이거 빼고 이거 빼고 다 뺀 다음에 추가 공제를 또 빼요. 추가 공제 빼서 뭐 이거 장애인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부녀자거나 아니면은 한부모 혼자 이제 뭐 이제 사별을 하든지 이혼을 하셔서 혼자 계시 뭐 이거 추가 공제를 빼죠. 그다음에 국민연금도 빼고, 예, 국민연금 뺀 것도 빼고 빼고 이것저것 뺍니다. 그리고서 나온 것이 이제 세액이 나오게 되는데요. 세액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이제 52페이지를 보면은 그 계산하는 방법이 나오죠. 그 계산하는 방법을 이렇게 쭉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기 52페이지에 보면요, 산출세액이라고 나옵니다. 산출세액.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연말정산을 하면은 필요경비를 또 빼죠. 필요경비 뭐 80%, 2천만 원 미만은 또 80%, 그리고 소득금액 해가지고 빼가지고 뭐 빼고 이거 빼고 저거 빼고 해가지고 과세 표준이 나와요. 그럼 과세 표준에다 기본 세율을 곱합니다. 예, 그래서 많이 버는 분은 세금 많이 내게 하고 적게 버는 분은 적게 내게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 세율이 있어요. 거기다가 곱하기 하면은 산출세액이 나오는데 이 산출세액에서 보면은 52페이지 자녀세 공제가 나오죠. 52페이지 보세요. 11번 동그라미 11번에 자녀세 공제를 또 빼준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것저것 <laughs> 빼고 나면은, 예, 세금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연말정산. 그래서 13원의 월급이라고 하는 거죠. 예, 본인 낸 거보다 뭐 보통은 더 내게 되니까요. 그래서 13원의 월급이 내는 거죠. 예, 계속 얘기합니다만 본인 세금 하나도 안 낸 분은, 영원인 분은, 예, 뭐 받을 게 없어요. 조금이라도 낸 분, 뭐 1,000원씩 해서 12,000원 했으면 12,000원 돌려주는 겁니다. 뭐 더 돌려주는 것도 아니고요. 더 낸 거. 그래서 이렇게 내는데요. 다시 57페이지 한번 봐보세요. 자녀 세액을 공제하는 건데, 요거는 자녀 세액은 산출세액 나온 거에서 52페이지에 과세 표준 나오고 기본세액에서 산출세액이 나온 거에서 세액에서 빼주는 거예요. 세액에서. 예. 그래서 세액에서 뭘 빼주냐? 아이들이 있으면은 아이들 키우느라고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교육비도 들어가고 애 키우고 먹고, 예, 이것저것 하고. 그래서 세액에서 빼주는 거예요. 액에서. 그러니까 처음에 빼준 거는 뭡니까? 예, 기본 공제에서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세액에서 이거 세액 빼주는 게 굉장히 많이 빼주는 거죠. 세금 이제 내기 바로 전에 빼주니까요. 그래서 57번에 자녀세액 공제에서, 예, 빼주는 겁니다. 두 명이는 뭐 30만 원, 한 명에 15만 원. 이것도 만 20세 미만이어야 되겠죠. 만 20세 미만. 예, 그런데 기본 공제 대상으로서 7세 이상의 사람, 7세 미만 취약 아동을 포함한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어쨌든 요거는 뭐냐면 만 20세 미만이어야 됩니다. 만 20세 미만. 그래서 이걸 또 빼줘요. 그래서 한 명에는 15만 원 빼줍니다. 15만 원. 그리고 두 명에는 30만 원. 예, 57페이지 자녀세 공제 보는 겁니다. 3명 이상이면 30만 원, 2명 초과하면 1명당 30만 원, 3명에서 60만 원, 4명에 90만 원 빼줍니다. 예, 그리고 또 출생하거나 입양한 거 있죠. 그러면 첫째는 30만 원, 둘째는 50만 원, 셋째 이상이면 70만 원은 애들 많으면은 그냥 다 빼줘요. <laughs> 예, 이렇게 빼주고 저렇게 빼주고 다 빼줍니다. 그래서 낼 게 거의 없어요. 예, 그렇게 빼준다라는 걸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7페이지 연금 계좌 세액 공제, 뭐 연금 저축 계좌나 퇴직한 납입 12% 해가지고 이게 연금에 낸 것이 있다 한다면은, 네, 그것도, 예, 또 빼주는 겁니다. 연금 낸 거에 대해서 납입액의 12% 빼준다. 그렇죠? 아유, 이것저것 빼주는 게 많아요. 네, 그리고 58페이지를 보면은 무슨 연금이냐? 거기 보니까 퇴직연금이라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연금 저축한 거 있죠. 그래서 근로자 납입액 한 거하고 연금 계좌에서 연금 계좌 납입액에 연단 700 한도에 뭐 이렇게 해서 쭉 돼서 돼 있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 이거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제 아마 아시는 분한테 물어보셔가지고 좀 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또 일일이 다 이게 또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좀 이게 좀 세무서에다가 물어보시거나 아니면은 그 뭐 이렇게 재정해서 이거 잘 아시는 분, 예, 그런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셔서 이게 뭐냐라고 해서 한번 물어보셔서 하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자, 58페이지면 기부금 세액공제 나오죠. 이 기부금도 또 세액으로 해서 빼주는 겁니다. 그래서 52페이지를 한번 봐보세요.
51페이지 산출해서 세액이 10번 동그라미 10번에 나왔는데요. 그래서 산출세액에서 자녀세액 공제하고 연금 계좌 세액 공제하고 기부금 세액 공제를 또 빼줍니다. 예, 기부금 세액 공제. 이 기부금 뭐냐면 우리가 목사님들 11조 내고 뭐 감사헌금 낸 거 있죠. 예, 그거 빼주는 거예요. 그거. 예, 그거를 또 빼줍니다. 예, 그래서 그거 빼주니까 이것도 교회에서 이 기부금 영수증을 또 떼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빼줍니다. 예, 그래서 이거 빼서 나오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빼줘 가지고 그거 갖다가 하시고, 이거를 잘 모르겠으면은 예, 목사님들께서 뭐 주변 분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빼주는 겁니다. 예, 연말정산 할 때. 예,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또 다 빼주는 거죠. 예, 요 내용을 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57페이지를 한번, 59페이지입니다. 그래서 공제 관련 증빙서류 있죠. 부양가족 증명하려면 주민등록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시고, 이거를 스캔해서 인터넷으로 하시면 스캔해서 올리시고, 직접 내시는 분은 거기 갔다가 이거를 직접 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표를 스캔해 가지고 이 인터넷으로 연말정산 하시는 분 있죠. 그러신 분은 거기에다가 올릴 수 있어요. 예, 자료 올릴 수 있으니까 거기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인적공제를 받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59페이지 일시퇴거자 하면은 뭐 쭉 하고 입양자, 위탁자 뭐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60페이지 봐보세요. 소득공제 및 세액공제 증빙서류가 돼 있죠. 개인연금저축 한 거, 예, 뭐 있겠죠. 거기 한번 보셔가지고요. 요거 해서 내시면 그거에 따라서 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말 정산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연말 정산 직접 계산해야 되는 분들은 요거 52페이지에 나와 있는 요거를 직접 계산을 할 줄 아셔서, 예, 교회에서 하셔가지고 신고를 하시고, 아, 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아시는 분들에게 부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우 나는 이건 뭐 전혀 모르겠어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연말정산을 교회에서 안 해도 됩니다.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목사님께서 알아서 하셔야 돼요. 예, 알아서 목사님께서 나중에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말정산 이거까지 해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